뚝배기.
이건 내가 가지고 싶어. 스틸볼로 뺏을 수도 없고.
어림없는 소리.
뭐, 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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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지?
너 도망간 거 보니 체력 없지? 내가 너 죽일 거야. 어.
안 돼! 죽고 싶지 않아!
이야.
뭔 소리지?
우리 팀의 복수를 하러 왔다.
으아! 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와우.
逃げるんだよ。
뭐요?
This is Sparta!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뭔 소리지?
뚝배기.
Somebody help me! Somebody help me!